뭐 라이브 스트리밍인데 뭐 라이브.
어, 일곱 명, 일곱 명.
어, 와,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김미소라고 합니다.
Hello, I'm 윤픽.
저는 로밍입니다.
갑자기 영어는 왜? <laughs>
<laughs>
와!
와! 오늘 방송은
네,
먹방이에요.
먹방! 오늘 뭘 먹을 거냐면 바로
먹방입니다.
뭐, 뭐.
한국인들이 제일 많이 먹는 게 뭐죠? 한국
매운 음식.
김치.
김치.
음.
김치 또.
김치와 또 매운
매운 음식.
네, 매운 음식입니다.
음식. 바로 매운 음식의 대표.
매운 음식. 뭐야? 뭘?
뭘까요?
누가? 뭘?
뭘까요?
뭐?
뭘까요?
몰라, 나 몰라.
매운 음식이 또.
떡볶이!
아, 떡볶이. 우! 아, 떡볶이.
예! 떡볶이.
아, 그렇구나.
네.
근데 떡볶이 그렇게 매운지 않은데?
그치만 떡볶이 중에도 제일 매운 떡볶이가 있어요. 입니다.
엽떡이라 불리는 진짜 매운 떡볶이인데 그 이게 토할 수도 있어요.
들었는데. 걸? 아니 아니야. 그렇게 하면 나는 매운 거 진짜 잘 먹어요.
그래서 곧 있으면 이제 떡볶이가 도착할 건데,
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우리가 천 명 된 기념.
어, Day to Remember가 천 명 구독자를 달성했습니다. 와!
와!
그래서 천 명 구독자 달성 기념으로 오늘 한국의 매운 음식을 먹어보려고 이렇게 모였습니다.
예!
네.
예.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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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조금 fire.
와.
Fire.
Fire!
야, 뭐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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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예!
우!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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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예! 떡볶이 왔다.
떡 세요.
어!
세요.
어!
세새끼.
아, 아, 아. 우리 미소가 피똥 쌀지 모르니까 주시, 여기 쥬시쿨도 준비해. 네.
아닙니다. 저는
네,
쥬시쿨도
매운 거 잘 먹습니다.
쥬시쿨. 어. 네, 만두입니다.
This is 만두.
튀김 만두.
This is vegetables 만두. 내 친구들 왔나? <gasps> 헐, 대박.
와우.
잠깐만.
이거 와우.
보여드릴게요. 와, oh my god, 치즈 냄새. It's so delicious. <laughs> 치즈 냄새.
와.
Oh my god.
Oh my God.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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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야, 이 새끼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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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 욕하지 말고 여기 아야 나 여기
이천십팔 년.
삐삐삐삐. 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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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 바닥으로 갔나요? 아,
바닥
와.
그럼 차라리
열악한 게 오늘 첫 방송이어서 열악합니다.
어.
의자 두 개를 합쳐서 식탁 마냥 놓고 먹다가 떨어뜨리면 이제 다 쏟아져서 또 이제 우리가 우리끼리 치워야 돼.
괜찮습니다.
젓가락 하나.
알았어.
저기 저 저는 저는 손으로 먹겠습니다.
<laughs>
저는 저는 손으로 먹겠습니다.
어, 젓가락 하나, 젓가락 하나 없나요?
예.
아, 내가 일단 내가 먹어볼게요.
저는 손으로 먹는 사람이라 이렇게
내가 먹어볼게요. 먼저.
어, 이거 흘릴 수 있으니까
먼저 먹어. 음.
어, 오, 감사합니다.
받쳐서 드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역시 이렇게 또
내가 먼저
역시 역시.
챙겨주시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맞아?
네, 먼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됐어요.
비스밀라 توكلت على الله. 비스밀라.
<laughs> 와우.
음,
맛이 어떠세요?
맛있습니다.
안 매워?
맛있습니다.
안 매워?
<clears throat> 맛있어요.
맛있어?
맛있어요?
음, 와우.
이게 처음에는 좀 안 매워. 이렇게 살짝 그냥, 아, 나 지금 침이 막 나오네.
아, 그러니까 빨리 먹고 싶다 나도.
근데 이게 처음에 안 매운데 조금씩 먹다 보면 이제 막 침이 질질질 흐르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자기가 강아지가 돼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두 번째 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 오케이. 오가이.
오케이.
와, 맛있다.
맛있다.
<clears throat>
도전.
맛있어?
완전.
맛있어?
완전 진짜요?
음, 음.
와, 잘 먹나 보네.
맛있어요?
이제 오늘도, 아니, 오늘 끝까지 괜찮을 수 있는데, 근데 이제 미소가 내일 아침에 일어나서 아 이제 갑자기 막 배가 막 아, 배 아파 막 소리 지르고 막 그럴 가능성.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아, 분명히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파이어.
파이어!
아야.
근데 지금은 파이어 하고 있어요.
지금
<laughs>
내
느낌 와?
지금요?
입에서,
벌써?
벌써요?
내 입에서 파이어!
네, 입질이 왔군요.
아, 나 이거 우리 우리 한번 먹어
참고 있습니다.
어, 네, 먼저 먼저 뭐
먹어 먹어 먼저 먹어.
네네네네.
바꾸니까 먼저 먼저 드세요.
먼저 먹어 먹어 오케이.
아니 그냥 먼저, 아, 야 먹지 마.
네.
나는 자주 먹어도 먼저.
먼저 먼저 드세요. 여자 먼저. Ladies first.
Lady first? Okay, thank you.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 먹겠습니다.
맛있겠다.
코멘트 보자.
음.
맛있지?
음.
맛있지?
맛있어, 맛있어.
이거 이거 좀 매운데 난 원래 매운 걸 잘 먹어서. 음, 괜찮네.
맛있나요?
많을 때 한번 엽떡 해가지고 한 사람당 하나씩 해가지고
<laughs> 대식.
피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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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때까지 막 이렇게 해가지고.
나 피땀 눈물 내 마지막 선물 다 가져가.
그 피통이 아니고요.
비싼 말고 피똥 피똥.
그렇죠, 그렇죠.
아, 그니까 피땀 눈물. I, I said 피땀 눈물이 미친놈아.
알았어 알았어. 먹어 먹어 빨리 먹어 빨리.
<laughs> 너 오늘 죽고 싶지?
아니 아니.
그래서 조심해라. 이거 먹을래? 비스밀라.
뭐 하나도 맵지 않은데 살짝 침이 막 나오고 있어요.
맞습니다.
맛있다 근데. 오랜만에. 야, 한국인들은 이거 이 엽떡이라고 이거를 떡볶이를 진짜 자주 먹어요.
맞아요.
지금 아, 야 맵다 이제.
맞아요. 슬슬 오지 않나요?
어.
뭐 한번 소개해줘요. 우리 무슨 무슨 우리 무슨 채널 하는지 한번 소개 한번 하자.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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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가
너, 아, 너는
아,
먼저.
너 너는 조용히 하고 여기 여기부터.
네.
야, 이 새끼야.
너는 마지막. 너 아 아 아 아 아 아 빨리 하세요.
야, 이 새끼 진짜. 너 죽는다. 너 죽는다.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알았어.
저, 저부터 소개하나요?
어 예.
그래.
아, <laughs>
<coughs> 김미소 هذاك ال오빠 واش يقدر يتزوج مع <laughs> 여기 오빠 너 모로코 여자 결혼할 수 있어?
아 싫어. 아 싫어.
<laughs> 왜?
왜요? 왜요? 왜요?
왜?
아 싫어.
왜?
왜요?
왜?
왜요?
왜?
또 결, 한다 그러면 또 얘가 나한테 결혼하자고 할 수도 있어. <laughs> 얘는
<laughs> 아니야, 나 말고 아, 덥다.
Really?
아, 잠깐만.
맞습니다.
아, 더워.
아,
미소야, 그만 먹으라고. 오빠, 저는 돼지니까 괜찮습니다.
와.
저는 미친 돼지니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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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아, 말, 아니, 아니, 말해, 말해.
야, 진짜 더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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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 죽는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로밍이라고 하고요. 저는 그 브이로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아직 영상을 많이 올리지 않아서 구독자분들이 별로 없어요. 그래서 앞으로 더 많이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구독 부탁드립니다. 와.
와!
와,
박수. 나는 난 그냥 미소야. 안녕, 반가워요. <laughs>
난 윤픽이야. 안녕.
안녕.
제가 또 여자들의 마음을 사로잡긴 합니다. 또 미소가 또 저를 그렇게 좋아합니다. 저는 싫다고 얘기하는데, 어, 침 뱉는 거야? 아, 오케이, 오케이. 밥 먹어, 빨리 먹어.
시끄럽다.
밥 먹어, 밥 먹어.
아, 거짓말 하지 마라.
알았어. 거짓말 아니야? 아니 뭐 맨날 나한테 뭐야 결혼하자 결혼하자고 하잖아.
내가 언제?
진짜요?
언제?
내가 언제? 내가 그냥 사랑해 한단 말만 했어.
알았어, 알았어. 아, 아,
사랑한다고요?
어, 나는 오빠 사랑해.
사랑한다고 결혼.
사랑해.
오케이.
사랑해.
나도.
음!
미소 미소 못생겼어.
<laughs> 뭐?
어?
미소 못생겼어. 내 스타일 아, 아니야. 못생겼어.
어, no. 미소, 미소 언니 진짜 예뻐요.
You are ugly, do you know?
야, 이 씨발놈아.
아, 아, 아 욕한다. 야, 욕, 욕, 욕을 이렇게 잘해.
욕하시면 안 돼요.
아, 내 욕을 누가 가르쳤다? 윤픽이 가르쳤다.
아,
그러니까 돼질라고.
오케이. <laughs>
야, 이
아, 아,
아, 아, 아, 아.
족같은 새끼야, 돼질라고.
자기가 낳은, 자기가 낳은.
<laughs>
내가 제가 알려줬어요.
<laughs> 내가 낳은.
예. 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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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알려줬어요. 야, 이 족같은 생긴 게 돼질라고. <laughs> 그러니까 내 남편 때문에.
오, 아.
고마워, 남편.
댓글에다가 my husband라고 해가지고 나 모로코에 가야 될 것 같아.
<laughs> 여러, 여러분 한번 봐봐. 여러분, 여러분, 오빠 콧물이 장난 아니야.
아.
와, 진짜. 외국인에서 막 어머 얼굴이 작아요 이런 거 없어요.
아, 맞아요,
완전
음.
맞아요.
없어요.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왜냐면 모로코에서는 이거 시발이에요.
음.
완전 시발이에요. 나쁜 말이니까.
음.
그래서 내가 딱 한국에 처음 왔을 때 아, 아줌마들 뭐 어머 아저씨 얼굴이 이만해요 뭐 이렇게.
미소도 좀 좀 뭐가 나오는 것 같은데 코에서.
응, 그거 나오고 있어요 여기.
<laughs>
아니, 저는 여기 땀 계속 나오고 있어요 여기. 되게 아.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콧물 나오는 거?
아니 못생겼다니까.
아니에요, 언니 예뻐요.
고마워요.
네.
개새끼.
아, 나이스.
개새끼.
오래 살겠어. 나 한국에서 욕 먹으면은 오래 살아요.
음. 아,
이거 하면 안 됩니다. 아, 진짜 개 졸라
잘 지킵니다.
네, 네.
매워 이거. 졸라 맵다 이거 진짜. 아, 개 매워. 아샤.
자신 있다고 했던 분.
전 자신 있습니다. 아직 자신 있습니다.
아직 머리를 좀 내릴까? 이거 사람들이 대머리인 줄 아니까.
<laughs> 아니, 내 남편은 머리 자르고 싶어서 내가 잘못 잘랐어요.
bald인 줄 아니까
미안해. 자기야 미안해.
이상하네요.
<laughs>
싫어한다 그랬다가 갑자기 좋아한다 자기가 됐다 왔다 갔다 해요.
너무 너무 맵습니다.
맵고 더워요.
근데 너무 달콤하고 맵고 맛있는데 근데 여러분 진짜 매운 음식 못 먹으면 먹지
아,
저 돼요?
마세요 진짜.
Really?
우리 다음 달에 결혼식 오세요. 여러분 다 우리 결혼식 오세요.
오, congratulations.
너랑 나랑이야?
음.
오케이.
<laughs>
나 오늘 오늘 들었어요. <laughs> 저 오늘 결혼하는 거 오늘 들었는데 오케이. 아 다음 달 다음 달로 잡힌 거야?
Oh my God.
아 결혼한 거 아니었고? 아 다음 달 오케이.
아, 다음 달이야. 여보, 나
응.
아닙니까?
계란 줘.
어? 계란? 그래 잘 먹어.
응. 음, 고마워. 여보, 나 계란 줘.
아 이제 너 싫어. 아 너 너랑 이제 너 너 끝이야.
아니, 여보, 계란 줘.
먹고 떨어져.
응. 여보, 계란 줘.
아야.
<laughs> 나랑 나랑 처음 만났을 때 너무 말이 많아서 짜증났어요. 씨. 아, 진짜 막 갑자기 나한테 어, 미소야, 너 알아? 나 알아? 어떻게 알아?
어 쌩 깠다니까요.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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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아 막 내가
그니까 오빠는 너는 나한테 먼저 사랑에 빠졌구만.
아, 사랑에 빠진 게 아니라 아 저
음. 아, 거짓말 하지 마.
음.
그냥
아,
저렇게 이,
말해.
벌써 빠졌군요.
저렇게 이상한 애도 있구나.
아, <laughs> 아, 네네네.
저렇게 못생 저렇게 못생긴 애도 있구나. 근데 신기해서
야, 뭐가
아, 신기해서,
신기해서
뭐가 신기해?
신기해서.
신 어 그래.
자, <laughs> 뭐, 그니까 나는 많이 하려고
고마워. 역시 나 챙겨주는 건 미소밖에 없네.
와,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습니다.
있어 지금.
진짜 너무 매워요.
진짜 많이 먹었어요.
아,
아,
커플티예요. 아, 으.
오, 우리 우리 씨뱅크 뭐지?
아, 씨뱅크 디자인, 예, 맞아요.
씨뱅크 디자인입니다. 이거 너무 예쁘고 너무 편하고 만약에 갖고 싶으면 우리 씨뱅크 그 뭐지? 내, 우리 채널에서 지금은 예능 프로그램 새로운 프로그램 만들었는데 A Day to Remember.
네, 맞습니다.
그래서 아마 여기 계신 분들이 첫 번째 에피소드 받는 것 같아요.
네, 보셨을 겁니다.
그래서 이번 수요일에 그 두 번째 에피소드 어, 올릴 거예요. 그래서 많이 기대 부탁드려요.
네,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넘버 투 에피소드 나옵니다.
우리 진짜 열심히 촬영했고 열심히 편집하고 있습니다.
기대해주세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그리고 구독 많이 해주세요.
네, 저는 이제 못 먹어요.
포기 선언 하시는 겁니까?
포기했습니다.
여기서 포기입니까?
잠시만요. <laughs>
<laughs> 네, 무슨, 네, 더 하실 말씀이라도.
입이 여기 진짜 느낄 수 없어요. 지금. 알겠어. 그러면 이거 마지막에 먹으면 와! 오케이.
오케이.
축하해요. 혹시 선물 있나요?
오케이. 불 꺼드리겠습니다.
어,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엽떡이랑 쥬시쿨은 환상궁합입니다, 여러분.
좀 사투리 하세요?
진짜 나도 사투리 할 수 있어요.
사투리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지.
할 수 있나?
살아있나? <laughs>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네.
아이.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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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웠어요. 아, 오다 좋았다. 아, 막.
<laughs>
야, 오다 좋았다.
심쿵.
음. <laughs> 아니면 부산 남자들은 여자한테 고백할 때 막 나랑 결혼하죠.
<laughs> 네. 아, 네, 부산 남자들.
나를 놔줘.
내 알을 놔둬.
내 알을 놔둬.
네, 네, 맞습니다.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내 알을 놔둬. 알죠.
아, 알고, 아, 역시 아시네요.
당연하지. 내 아이들을 놔둬. 나는 할 수 있습니다. 나한테 와.
<laughs> 아, 진짜요?
나는 부산 남자들 되게 좋아합니다. 혹시 여기 부산 남자들에 계신 분이 있으면 <laughs> 연락 주세요.
<laughs> 연락 주세요. 네, 연락 주세요.
<laughs>
<laughs> 네, 미소님한테 연락 주세요.
연락 주세요. 저는 저는 얼굴은 상관없고 돈만 어, 아니 돈만 아니 <laughs>
부산 남자분들 기다리고 있습니다. 돈, 어, 돈만, 돈, 지금 돈, 돈으로 밝히시는 건가요?
아니요. 아니 내가 손 손만 하고 싶어요.
<laughs> 손이 이뻐야 된다는 거예요?
손만 이뻐야 돼요. 어 제가 내 이상형은 손이 이쁘면 심쿵.
아, 왜죠? 아, 맞습니다.
혹시 여기 피디님이 있는데 피디님 할 말이 있으면 말해주세요.
잘생기십니다. 네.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구독과 알림 설정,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알림 설정, 댓글, 네, 부탁.
그쵸.
맛입니다.
아무튼 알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고요. 그래서 A Day to Remember 진짜 많이 사랑해주고 다음 월요일에 다음 수요일 아, 그 수요일에 그 이, 음, 이 편 네, 업로드 할 거예요.
네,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수요일에 이 편 업로드 예정입니다.
A Day to Remember 사랑 많이 해주세요.
A Day to Remember 많이 해주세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안녕.
안녕.
고마워.
다음에 봐요.
음, 빠이빠이.
바이바이.